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은 점점 나빠졌어요. 사람들은 서로 다투고 나쁜 일들을 저질렀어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이렇게 계속 둘 수는 없겠어. 새로운 시작이 필요해.
하지만 하나님은 착한 사람 한 명을 발견하셨어요. 그의 이름은 노아였어요. 노아는 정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너에게 중요한 임무를 줄 거야. 큰 배를 만들어야 해. 아주 커다란 배 말이야.
노아는 깜짝 놀랐어요.
배요? 왜요?
하나님이 설명하셨어요.
내가 큰 홍수를 일으켜서 세상을 깨끗이 할 거야. 하지만 너와 너의 가족은 안전할 거야. 그리고 동물들도 한 쌍씩 태워서 함께 지켜야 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웃들은 노아를 보고 웃었어요.
아, 저기 봐. 저 사람이 한가운데서 배를 만들고 있어.
하지만 노아는 계속 열심히 나무를 자르고 배를 만들었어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거대한 방주가 완성됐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이제 동물들을 태울 시간이야.
갑자기 동물들이 하나둘씩 노아에게 다가왔어요. 코끼리, 기린, 사자, 토끼, 온갖 동물들이 줄을 섰어요. 노아는 깜짝 놀랐어요.
와, 이걸 어떻게 다 태우지?
하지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계획하셨기에 동물들은 차례대로 배에 올랐어요. 마지막으로 노아의 가족도 배에 올랐어요. 문이 닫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가랑비였어요. 하지만 곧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땅이 점점 물에 잠기기 시작했어요. 방주는 물 위로 떠올랐어요. 모든 곳이 물로 가득 차고 세상은 바다처럼 변했어요. 노아와 가족은 방주 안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기다렸어요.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비가 멈췄어요. 하지만 땅은 여전히 물로 덮여 있었어요. 노아는 새를 날려보냈어요. 하지만 새는 돌아왔어요. 아직 머물 곳이 없었어요. 며칠 후 다시 새를 날려보냈어요. 이번에는 새가 올리브 나뭇가지를 물고 돌아왔어요. 노아는 기뻤어요.
드디어 물이 빠지기 시작했어.
다시 며칠 후 노아는 또 새를 날려보냈어요. 이번에는 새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이제 땅이 말라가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배에서 나와도 좋아.
노아와 가족, 그리고 동물들이 배에서 나왔어요. 신선한 공기가 가득했고 햇살이 따뜻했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하늘에 무지개를 띄우셨어요.
이제 다시는 이렇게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어.
노아와 가족들은 기뻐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